봐야 돼.
이 들통에 생수를 부어요. 뭐 하시려고요?
이, 오늘요?
네.
아, 삼계탕 하려고요.
삼계탕?
복날 미리 하려고요.
다음 주잖아.
다음 주에 미리 해요.
오늘이 주말이어서 미리 시간이 맞춰가지고 아들, 딸 불러서 다 같이 먹기로 했어요. 못 오는 아들, 딸들은 딜리버리 서비스.
아들 하나, 하나가 오도 하나가.
하나가 못 온대요.
오늘은 올 줄 알았어.
생수 네 병 일단 넣고 이렇게 저희는 대추랑 이거는 인삼.
인삼. 인삼 많이 넣으니까 진짜 보대원데.
저희는 진짜 보양식이에요. <laughs> 진짜 여름 잘 나려고 먹는 거.
인삼, 인삼.
부모의 마음으로 할머니. 짜란. 인삼 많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네 개야.
인삼 말했어. 인삼?
어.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요.
음.
이거 황기랑 대추랑 그런 거 들어있는 거
오.
이렇게 써있네. 이거 팩도 있고. 이거를 꼭 넣어야 맛있어지더라고. 이 대추도 넣어.
아, 네.
여러분 보세요. 저희가 직접 준비한 대추는 이만하고 여기 들어있는 대추는 요러해.
이렇게 시큼해요?
말라가지고 그래.
나도 푹 삶고 건지야지. 아이?
으악! 여러분 실리카겔 입수. 보양식인데 할머니 죽을 뻔했다 먹고.
왜?
이거 들어갔잖아.
어,
실리카겔. 네, 이제 불을 강불?
어.
육수 끓여야 되니까 여러분 강불로 이따 봐요. 닭 닦아야 돼요, 이렇게.
다 닦고 털도 안 빠진 거 있잖아. 빼야 되고. 거기가 좀 깨끗하게.
닭 몇 마리지?
열세 마리.
몇 마리?
열세 마리. 이 안에 이거 빨간 거, 이런 거 다 빼야 돼.
네, 네. 다 빼야 돼?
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, 이렇게 다 나오잖아.
아, 아 이렇게?
응. 다 건져라. 이거 뽀이고 있어. 응, 오케이. 이게
열세 마리? 일부러 좀 작은 닭을 샀잖아요.
응.
한 명당 한 마리씩 먹으려고. 그래, 이런 건 다 먹을 수 있, 얘는, 얘는 좀 크다.
난 다 못 먹어, 이거.
우리는 다 못 먹었어, 항상. 반씩 나눠 먹었어, 할머니랑 나랑. 여러분, 이십 분 정도 끓이니까, 어머머, 어머, 어떡해.
와, 양파가.
색깔이 이렇게. 와, 벌써 좋은 냄새가 나요. 그래서 중불로 줄이고 다시 좀 오래 끓여주세요. 자, 한 삼십 분 끓였고요.
어이,
우와, 마늘 다 넣었어. 우와, 색깔 봐봐. 진짜 이쁘다, 할머니.
어, 아까 서러가 막.
이게 보약이지.
응, 대추.
여러분, 이 향을, 향을 전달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된다. <laughs> 얼마나 더 끓여야 돼?
많이 좀 대추 좀 풍풍 불고, 불고.
야, 대추가 불 때까지.
아, 그런 거 좋아하잖아.
뱃속에 찹쌀 불려놓은 거예요?
응, 응, 불려놓은 거.
미리? 음.
그래서 여기다가 이 다리 이렇게 하나 끼고 또 여기다가 찹쌀이 안 쏟아져.
음. 아, 아예 다리를 그냥 껴버려?
아, 아, 이렇게 끼, 끼면은 이렇게, 이렇게, 이러면 좋지.
묶지 말고 귀찮으니까. 어, 완전 방법이다, 이거. 응.
<laughs> 됐어 이제.
열세 마리.
어, 이제 이제 넣어야지. 하나만 더 하고
여기를 이렇게 뚫어요.
뜯어가지고 그전 여기 바늘로 꼬맸었다.
그러니까 우리 막 옛날엔 그렇게 했는데 이제 언제 다 하고 있어.
어, 그렇게 갖고 이제 어딜 늙을수록 철난다더니 <laughs> 한 짝만 끼고 보니까 이 한 짝 이놈이 이렇게 뻗장다리가 돼요.
응.
아, 그래서 아, 여기서 해야 되겠구나.
그치.
응, 이렇게
또 그제 잠들었어.
동그라미 좋지.
응. 와.
인삼은 두고 아까 뽑은 거 어디 갔지? 예, 예.
인삼은 다시 넣고 황기랑 당귀만 빼요?
아, 당기, 당기. 너무 우러나면은 입냄새만 날 거 아니야.
쓰잖아.
이거 국물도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? 아니, 어. 이거 할머니.
이거
응. 아닌가?
이거 그냥 그냥 맵지 뭐.
아, 그래. 한 시간 끓인 상태입니다, 이게.
인삼이 너무 많고. 무슨 무슨 소금 좀 한 주먹 넣어.
한 시간 끓이고 나서
소금 넣냐?
저희 물 하나 부을게요. 하나 다 부어요?
완전 저기 저거 넣어봐가지고.
반만 부었어요, 일단. 소금을 넣어?
아니, 그래야 고기가 간대요.
아,
왕소금 조금만.
진짜 조금이지. 왜냐면 열세 마리니까. 다시 강불로 했고, 이제 대망의 닭 투하. 두 마리. 어휴, 무서워. 두 마리요. 살살 넣어, 살살 할머니. 무서워. 하나, 둘, 셋. 다섯 마리요.
다섯 마리야.
다 들어갈까?
그렇게.
여섯, 일곱 마리요.
같은데?
하여간에 손이 너무 커. 여덟, 아홉 마리요.
하나씩, 하나씩 먹기 너무 커.
몰라. 열, 열한 마리요.
다 들어가네.
열둘, 열세 마리입니다. 여러분, 여기 닭, 닭 욕조 같아. 으이.
다 들어가네.
닭이 여기서 지금 스파 하고 있습니다. 열세 마리. 이제 또 한참 끓여야 되지?
아, 이거 물 닭 이제 다 익더라. 푹 삶아야지.
맞아.
물 다 볼까? 이게 덜 잠기지.
음. 어차피 또 졸으니까 한 시간 하면
응. 그럼 다 벗어. 다 벗어버려. 닭 열심히 하는데.
다 붓고 폭삭 좀 졸이, 졸이자. 국물 진하게. 여러분, 이렇게 퐁당 잠길 정도로 저희가 했어요. 아, 뜨거워. 여러분, 다 끓었습니다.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끓인 것 같아요. 저희가, 제가 잠든 사이에 다 끓었어. 이제 이거를 이렇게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저희가 먹겠습니다. 완성! 할머니, 시식.
응.
아주 연하게 됐다.
아.
국물에 드셔보셔. 어, 뭐야, 다리가 쏙 빠졌어.
아.
<laughs> 여러분, 힘 빼졌어.
빠졌어, 빠졌어. 응. 응, 잘 끓였다는 얘기네. 음, 맛있어.
어때요? 보양 맛나?
아, 인삼 많이 넣어서?
다들 국물 한 입씩 하세요, 아들, 딸분들. <laughs>
아, 아, 인삼을 많이 넣어서.
여러분 인삼 세 개 줬는데 다 버렸어요.
인삼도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?
인삼도 일 인당 한 뿌리씩 다 넣었어요.
아, 이렇게 큰 걸.
음.
<laughs>
음.
어때요, 할머니?
맛있어.
너는 왜?
저도 먹어요.
음.
응. 맛있어.
다들 초복 기념이야, 이거.
초복, 초복 기념.
음.
잘
초복이 내일,
다음 주.
먹겠습니다.
다음 주?
음.
음.
이제 하나 먹어.
음.
이거 양파랑 부추도 드셔봐, 천천히.
음.
아주 잘 익은 것 같아. 텐더야, 완전.
여기, 여기 옆에.
어디? <gasps> 여러분, 배 갈랐어.
닭이 잘 익었다.
배 갈랐어.
진짜 잘 익었네.
찹쌀.
찹쌀.
그득히 넣었네, 찹쌀도 할머니.
어.
<laughs>
아까 찹쌀하는 거 찍었잖아.
음.
네.
응.
아, 유튜버 다 됐어.
이게
찍었잖아, 이랬는데 나한테. 부추.
이 뼈가 빠지는 거 봐.
그니까.
응, 응. 와, 와, 잘 익었다.
솔솔 빠지네. 이거 봐. 음.
여름 잘 보내십시오, 선생님들.
네, 보인탕 먹고.
할머니 안녕 해줘.
안녕.
더위 조심하라고 또 한마디 해줘요.
아유, 더위 조심하세요. 우리 더위 안 먹으려고 삼계탕 끓였대.
<laughs> 찰밥. 할머니가 찰밥을 배에도 넣어줬는데 또 했잖아요, 그쵸? 아예. 할머니.
응, 따로 했지.
밥통에 전 이 찰밥이 좋아서. 여러분 이거 하실 때 인삼이랑 그런 거 아끼지 마세요. 국물이 최고입니다. 안녕.
물은 다 못 먹겠어. 그만 먹어야지.
음? 근데 국물이 워낙에 맛있어, 맛 진하고 맛있어. 왜냐하면 이게 어, 그 가짜는 수삼 넣은 게 아니라 좀 맛있는 인삼 넣어서
맞아.
그러니까.
인삼 맛이 배어서 맛있어.
좋은 걸 우리가 모르고 좋은 걸 넣어버렸대요. <laughs> 엄청.
어, 어.
진짜 많이 먹었다. 양파절임. 양파 무침.
이게 맛있네.
그러니까 이게 완전 발견이다.
괜찮아, 엄마.
이거 따로 특집 한번 해야겠는데?
자, 여기 다
어.
음.
먹었고 클리어, 클리어.
아까 찍었어.
할머니는 국물 빼고 클리어.
완전해.
아니 이게 그 자취하나 이런 사람들한테도 간단하게 무쳐 먹기
응.
맞아.
편하잖아. 양파는 어디서 살 수 있잖아.
하나만 양파 반 개 이렇게.
라면, 라면 끓여 먹어도 맛있겠다. 응.
어, 아이, 라면 끓여도 맛있지, 이게.
여러분 다 뼈보세요. 자, 잘 먹었습니다.
딸이 맛있는 거 주네.
잘 먹었습니다.
안녕.